위메프는 2010년 10월 서비스 오픈 이후 트렌디한 2030 세대에게 매일 다양한 서비스와 상품을 소개하고 있는 토종자본의 social commerce 기업입니다. 위메프는 오픈마켓과는 다르게 모든 상품을 상품 MD가 직접 선정하고 광고의 촬영서부터 카피, 디자인 등 모든 컨텐츠를 직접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제작 인프라와 생산성에 대한 고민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회사의 규모와 직원들이 늘어나는 만큼 컨텐츠 제작에 쓰이는 소프트웨어 구매 비용 절감과 효과적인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는 기존의 구매 방식과 달리 초기 도입 비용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1년씩 계약을 갱신하기에 자유롭게 경영 상황에 맞추어 계약 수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는 관리자가 콘솔에 이메일을 넣어서 편리하게 프로그램 배포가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의 유저 수를 조정하거나 새로운 인원을 추가하는 것 또한 훨씬 쉬워졌습니다. 또한 회사의 보유 시리얼이 외부로 유출되는 문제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웹 디자인, 개발, 영상 등 팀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보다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 어도비 라이트룸에 관심이 있다 해도 라이센스가 없으면 사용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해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어도비의 각 제품들을 전체 팀원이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개개인의 업무 생산성 향상은 비용 대비 매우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100기가의 클라우드 서비스는 작업 파일이 손쉬운 공유를 가능하게 합니다. 툴에서 바로 클라우드로 저장하거나 드래그하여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폴더에 놓을 수 있으며 파일이 편집이나 검토 시 팀원들이 피드백을 수집할 수 있어 효과적으로 공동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UX 디자인 팀에서는 웹사이트 구축 및 모바일 구축, 회사 내 브랜딩을 디자인하는 데 필요한 온 오프라인 디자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응형 웹 제작에 활용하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Edge Reflow를 이용하여 효과적인 결과물을 도출하고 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는 풍부한 비디오 자습서 라이브러리와 함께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어 최신 트렌드 및 원하는 기술을 바로 접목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개발팀과 UI 디자인팀과의 협업은 한결 수월하고 빨라졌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도입한 이후에는 UI 디자인팀에서 포토샵으로 디자인한 결과물을 바로 공유 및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어도비 PhoneGaps를 이용해 hybrid WebView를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폰 등 다양한 OS로 손쉽게 개발할 수 있어 작업이 정말 수월해졌습니다.
위메프는 앞으로도 보다 나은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업무 프로세스 개선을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최고의 컨텐츠를 위한 파트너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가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